고추밭이 너무 메말라 가지고 지금 물통이랑 기계를 좀 싣고 왔습니다. 아, 엄청 뜨겁습니다 지금. 분수호스를 깔고 거기다가 그냥 연결해 가지고 줘야겠어요. 아이고, 이거 너무 힘들어요. 끌고 다니라 그러니까. 아, 힘들어. 분수호스를 깔고 그냥 한번 확 싸주고 말아야겠어. 힘이 들어가지고. 아휴. 아주 보통 재배할 때 밑에다가 이제 점적 호스나 점적 테이프 이제 깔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 물 주기 힘들어 가지고 안 했더니, 아, 가뭄 들 때 진짜 애를 먹습니다. 아, 요거는 이제 분수 호스요. 아이고, 이게 찢어지는데. <laughs> 깔아놓고 물을 조금씩 조금씩 줘야겠어요. 일단 샘플 한번 보죠. 알겠어요. 아, 이게 된가? 아, 지금 이거 호스는 보통 쓰는 호스가 아니에요. 이거 십삼 밀리미터 호스래 가지고 엄청 무거워요. 아, 이걸 쓰는 거는 이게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나갑니다. 그래서 이때 가뭄 들 때 이걸로 쓰면 좋습니다. 여기다가 통에다가 물을 받아 갖고 한번 아주 그냥 쫙 싸주려고요. 아, 지금 분수호스에 이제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좋아. 아, 여기는 분수호스 설치 이거 실패입니다, 실패. 아, 저기 끝에 저 언덕에 저걸 못 올라가네. 수압이 여기 약해가지고, 아, 이거 십삼 밀리미터 호스면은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해봤는데, 아, 역시 분수호스는 양수기로 강하게 물량을 틀어 올려야 돼요. 아이, 안되네. 천상 일 대일로 끌, 호수 끌고 와가지고 주는 수밖에 없어요. 음. 아, 짜증 이백 퍼센트인데요 오늘 완전히. <laughs> 아, 아씨, 지금 물 주려고 분수호스 깔았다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다시 걷고 있어요 지금. 아, 너무 슬프다. 또 이게 지금 여기 또 물 주는 기계, 저기 저 약 치는 기계 그걸로 했는데 그것도 지금 또 스타팅 코일이 또 망가졌어요. 아휴, 진짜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고 진짜 너무 너무한다. <laughs> 아니지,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는 내가 무슨 일을 했을 때 오해받은 상황이잖아요. 아, 이건 아닌데, 이거 진짜 엎친데 겹친데. 아, 물 주러 왔다가 제대로 물도 제대로 못 주고 고생만 하고 지금 또 다시 걷어야 돼요. 아, 정말 짜증나네. 아, 이게 또 촬영하는 또 삼각대로 넘어져 가지고 이게 다 부서집니다. 다 부서져. 아이, 오늘 진짜 뭐가 일진 싸납네. 아휴, 빨리 다시 걷어야 돼. 아, 짜증나. <laughs> 와, 오늘 작업은 완전히 최악입니다. 아이고, 분소수는 수압이 약해가지고 안 올라가지. 한쪽으로 그냥 이 굴곡이 경사가 있으니까 경사가 아래쪽은 그냥 물이 터져나가고 위쪽은 안 나오고, 또 물 밀어주는 약치는 기계는 이게 스타팅 코일이 또 끊어져가지고 망가졌죠. 와, 오늘 작업이 뭐 하나도 안 되네. 와, 완전히 더워 죽겠는데, 아, 힘듭니다. 기계만 해먹었네. <laughs> 아, 그냥 단순하게 그냥 호스 끌고 가가지고 물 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아유, 이게 옛날에 유체역학을 배웠는데도 이게 머릿속에서 굴러가는 거하고 실제 해보는 거하고 다릅니다. 와, 아, 분소수는 유량이 진짜 많은 때 해야 돼요. 그래서 시간당 뽑아내는 양이 거의 뭐 톤급으로 나오는 그런 데는 되지, 이런 데는 이 점적도 될까 말까입니다. 아이고, 이, 이런 꼴짜기는 아, 물주기 진짜 힘드네.
여러분, 오후에 지금 다섯 시입니다. 그렇게도 해가 쨍쨍 나고 엄청 뜨거워요. 오늘 와 부모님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여기 우리 마늘과 양파밭, 지금 양파만 아, 남아요. 여러분 계속 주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아, 양파 이렇게 어, 포장해서 보내드려요. 양파 더 있어요. 필요하신 분 좀 연락해 주세요. 우리 양파 진짜 잘 됐습니다. 엄마 일하게 좀 보세요. 엄청 잘하죠. 오, 너무 뜨거워요.
여러분, 자두 피부 다 탔어요. 이거 보세요. 와, 여자 예뻐야 되는데, 화장하고 예뻐야 되는데 자두 피부 다 탔어요. 이렇게, 아, 진짜 햇빛 너무 쨍쨍 나니까 조금 나가도 나는 다 그 뭐지? 고기 구인, 구인 느낌? <laughs> 다 타요, 다 타요. 오늘 엄마와 아빠, 아, 자두랑 이렇게, 이렇게 같이 양파 정리하고 있어요.
이게 스타팅 하는 거 이게 끊어졌어요. 아, 그래가지고 이거 이것만 사면 되는데 이거 줄이 끊어졌는데 이거 줄 사러 가면 사람들이 이거 다 사라 그래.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이거 하나 사만 원, 오만 원.
만 원 아닐까요?
만 원 아니야, 사만 원, 오만 원 한다고.
그렇게 비싸요?
예, 그래서 이거 안 쓰던 장비에서 지금 이거 띄워왔습니다. 아, 이거 되겠, 되겠다.
잘 쓸 거예요? 왜 망했어요?
이게 줄 끊어졌잖아. 이렇게, 이렇게 끊어진 거야.
아,
이렇게.
힘 너무 강해서요?
오래 썼지. 이거 십 년 썼는데.
어,
십 년 쓰니까 끊어지지.
잘 쓰네요.
예, 이거 한번 해가지고 또 고쳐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이렇게 돼야 된다.
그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제 맞춰서 돌리면 되는 거거든. 그럼 시동, 시동 거는 거야.
어. 어어어어어어어어.
이렇게 시동 걸어주는 거야. <laughs> 아, 이제 붙이기만 하면 돼.
어, 잘 됐네. 음, 다양해요.
아, 다행이야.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아욱밭. 아욱 너무 예쁘게 나왔는데 여기는 어, 요즘 가뭄 심해서 나무 다 이렇게 말았어요. 풀도 엄청 나고 우리는 너무 바빠서 밭 아직 아, 못, 어, 노타, 노타리 못 쳤어요. 아빠 왔습니다. 아빠 올 때 어, 소리 나요. 와, 우리는 계속 이렇게 일합니다. 엄마는 양파 어, 이렇게 박스에 넣고 아버지는 어, 가져가서 포장합니다. 오, 진짜 뜨거워요. 여러분 뜨, 뜨거운 날씨 알죠? 어, 좀 길, 길에 가서 좀 걸어가도 땀 쭉쭉 내리고 어, 더워, 덥다고 말씀했는데 우리는 여기 이렇게 앉아서 포장해야 되고 가끔, 가끔 바람이 있는데 아유 많이 없어요 오늘. 그리고 요즘 가뭄 너무 심해서 먼지가 또 많아요. 어, 어쨌든 농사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 양파 농사 재미있습니다. 한번 좀 해보세요. Mẹ ơi có mệt không?
Nắng thì mệt đi làm sao không mệt.
엄마는 힘드는데 아, 재미있어요. 햇빛 나니까 요즘 더, 여름잖아요. 더우니까 누구나 다 힘들죠. 안 힘든 사람 없는데 우리는 즐거운 일 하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농사도 일이에요. 열심히 하면 됩니다. 엄마 피부도 다 탔어요. 어떤 분은 선크림 많이 발라주라고 했는데 엄마는 습관 안 되고 바르면 피부가 타는 느낌이고 아파요. 그러니까 싫어요, 엄마는. 아유, 너무 잘하십니다, 엄마. 한 박스 이거 양파 중품입니다. 어우, 양파는 이렇게 햇빛 나오니까 다 말았어요, 여러분. 밖에 그러니까 맛있는 거 아래만 있으니까 안심하게 사서 드세요. 우리는 햇빛 쨍쨍 날 때 수확했어요. 엄청 잘 됐어요. 와, 양파. 올해가 양파. 돼지처럼 이렇게. <laughs> 아, 너무 좋아 보여요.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여러분 너무 재미있어요. 아, 양파 조금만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연락해 주세요. 여기 전화번호 있어서 아, 문자로 주문해 주세요. 어, 어떤 고객님 전화했는데 우리는 일하는 중 너무 바빠서 전화 못 받아요. 죄송합니다. 문자 주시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주문하신 분, 입금 아직 안 하신 분 물건 받으면은 입금해 주세요. 아, 제가 바빠서 확인 다 못 해요. 그러니까 어떤 분 입금 안 해도 보냈어요. 아, 정말 불편하게 만들면은 죄송합니다. 입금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어요. 열심히 하세요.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 요즘 더워서 물 많이 드세요. 제가 또 지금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현수 너무 좋아해.
Khoai ăn dưa Khoai cứ tủm tỉm, Khoai nhìn bà Khoai cười ra hừ.
<laughs> 음, 입에다가 뭐 두 손을 다 집어넣고 이제 뭐하냐.
Máy mơ mất tiếng à?
귀엽지?
엄청 귀여워. <laughs> 이거는 저희 어머니가 오늘 해주신 미숫가루예요. 직접 해주신 거예요. 처음 먹어보려고.
Cái cái cái, cái bò nước gì, bột gì đây?
이거 미숫가루입니다. 미숫가루. <laughs> 미숫가루.
Bột
Bột bột đỗ á, bột đỗ.
bột đậu nành à?
네.
À, kiểu kiểu đấy, kiểu bột đỗ.
À,
쌀가루.
À.
쌀가루, 뭐 찹쌀, 뭐 이렇게 오곡이 있어요. 그런
Ừ.
kiểu như bột đậu nành à, Việt Nam này hả?
거 이제 다 갈아가지고 여기다가 넣은 거예요.
Bột ngũ cốc, gọi là bột ngũ cốc ấy.
À,
장인어른 이거 드셔보셨어요?
Bố uống thử chưa? Uống bao giờ chưa?
chưa.
아, 안 드셔보셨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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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ố thìa nào.
예.
À,
한 입 줘요.
한 입 드릴게요.
à, cho thìa thìa múc vài thìa thôi.
Đây bố đưa cốc đi rồi cho con kia.
Này.
예. 여기 컵에다가 제가 드리겠습니다.
Ừ, cho cho bố uống uh, ngon không nào? Ô, ui giời, nhiều thế.
<laughs> 이거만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한번 맛을 보세요.
Nhiều quá. À.
예.
À.
Này, giờ nói chuyện với ông này, bà dọn này.
À, à mà chắc rồi.
맛있어요?
<laughs> Ngon ngon.
<laughs> 예.
Ngon.
Ngọt không bố?
Khoai đang chào ông này.
Ngọt rồi, tức là ngon thơm. À.
향 좋아요.
향 좋아요?
À.
아, 덤.
Thơm thơm. Ừ.
예.
달고 향 좋다.
예. 이게 옛날에는 비상식량이었어요.
Ừ. À, à.
이게 무-, 물에 타가지고 그냥 먹으면 되니까.
Cho anh Khoai, cho anh Khoai xem em bé.
예. 밥 대신 먹는 비상식량.
Đấy.
Cái này là cái lần trước mà ngày xưa người ta ăn thay cơm đúng không?
À.
예.
Ừ, cái, cái nghĩa là ở Hàn Quốc ngày xưa kiểu cũng họ cũng thay thay bột phải ăn để thay cơm ấy.
Cái,
예.
à, à, tức là, là pha này là uống là cũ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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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y ăn cơm được nhỉ.
Đúng rồi.
Cái
Vâng.
예.
này người già ăn tốt nhỉ.
Vâng đấy, 나이 많은 사람은 잘 드세요.
예.
Người
아버 장인어른, <laughs> 이게 바로 미숫가루입니다.
chơi gói to này cơ.
예.
<laughs> 너무 커요.
Ừ.
예.
Mấy cân mấy cân?
몇 킬로예요?
가루예요, 가루. 요거 한
Ừ.
삼 킬로그램 정도?
삼 킬로그램 정도? 예.
음, 어머님 진짜 마, 잘
À.
어머니가 마신 거예요. 저희 어머니가
만들었습니다.
Ừ.
마신, 만든 거예요.
Cái này ba có đắt không, có nhiều tiền không?
비싸요?
어유, 이거 요새는 비싸요, 이거.
Ừ.
음,
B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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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hiêu một gói này?
요, 요, 요 정도 하면은 적어도 한 십만 원 할걸?
어,
요새 막 비싸요.
Ừ.
맞아요.
요새 한 일 킬로그램 한 삼만 원씩? 막 그렇게 하니까.
음. 아니, 시장에서 만 원 이 킬로그램 파는데 맛 없어요.
À,
이거는 그게 양, 이거는 엄마가 되게 많이 집어넣었어.
향도 없고, 어.
막 여-, 가-, 곡물 열두 가지 막 이렇게 집어넣고,
예, bình thường mà mua ở chợ thì khoảng mười nghìn một cân nhưng mà nó không ngon, nó không thơm như cái này.
음, 직접 만든 거예요.
Cái này
향
ừ, cái này thơm.
mua cái này cho nhiều cái đồ ngon và nó mới thơm như thế này thì giá khoảng hai mươi ba mươi nghìn một cân.
좋게 만든 거예요, 이게.
À.
이만 사만 원 정도 일 킬로그램 이렇게 맛있는 거 만들면 음, 진짜 향 좋아요.
그렇지. 이렇게 만, 맛있는 거는 달라요. 이거는 다 해가지고 쪄서 말리고 그다음에 갈은 거거든. 품이 많이 들어가 이게.
음, 맞아요. 어쩌지 지난번 엄마 집 들어가면은 쌀, 쌀 말린 거 엄청 많이 보여요.
말리지.
Cái này xay nó nghiền nghiền các thứ ra nó trộn phải không?
Vâng, như kiểu các loại bột gạo ấy, các loại, loại hạt nghiền nó đó.
이런 가루 보셨어요?
Bố nhìn thế này ở Việt Nam á, 베트남 많이 안 보이지.
Không có.
베트남에도 이런 뭐 가루 같은 거 있지 않아?
팔아요. 예, 팔아요. 그런데 필요한 사람만 사서 먹어요.
예. 예. 한번 찍어 드서 드셔보세요.
Bố thử ăn bột không thử xem.
이렇게 해서 이거 수저 이거 깨끗하니까
Ừ.
자, 조금만 한번 맛보세요.
Ừ.
Ừ, thế.
Bố ăn thử bột không không?
우리 어렸을 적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먹었어요.
뽁뽁할 거예요.
Ừ, ừ. Như ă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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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ột không thì nó, nó ừ.
예, 이렇게 먹고 물 먹어도 돼요.
Nó dính dính.
예, 예, 예. 붙어요 이제.
어, 붙어요.
예.
Bố uống nước là được, bố uống nước.
Ừ, nó dính.
그래서 이렇게 물에다 타가지고 먹고 이래요.
Pha này là dễ uống này, ăn này, ừ.
예, 예, 예.
어, 그렇게 물 타면은 쉽게 먹어요.
Pha này dễ ăn.
맞아요. 이게 어렸을 적에 어, 이렇게도 우리 많이 먹고 또 옛날에도 사람들 뭐 난리 났거나 뭐 식량 없거나 뭐 이럴 때 있잖아요.
음, 음, 네.
그런 거 해가지고 이거 준비해놔 비상식량 이렇게 해가지고 배고플 때 먹기도 하고 어디 산에 가 있을 때도 먹기도 하고 막 이렇게 준비해가지고 먹어.
어, 맞아요. 배고플 때, 네, 맞아요. 어, 너무 맛있어요.
아, 이게 맛있어요.
엄마, 어머님 엄청 많이 감사합니다.
네.
우리 잘 먹을게요.
Ừ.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Ừ.
장모님 이거 드셔보셨어요?
Mẹ ăn thử bột đi đi mẹ. 엄마 뚱뚱 할까봐 그래서.
안 드셔요?
예.
<laughs>
현수야, 이거 엄마 요리해줬어요.
이유식 먹읍시다.
이 자식, 이거 무.
현수야 배고프지? 이 녀석 이거 다 먹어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 응?
배고파?
현수 배고파요. 자, 먹어봐.
뜨거워, 이거 조심.
어떻게? 먹어봐. 내 발 좀 발 찰 수 있으니까 조심해.
음, 조금 달네.
달아?
무.
무야?
무, 물. 무 오래오래 끓여서 물 만들었어요.
음.
현수야, 먹어봐.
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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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조심해. 뜨거우면. 떨어지면 큰일 나.
오, 오.
아니, 손 만지지 못하게. 자, 응.
어, 어.
발로도 차. 응.
어때?
이,
맛있어? 엄마 만든 거 맛있어? 아야. 음.
오,
아이고, 어휴, 코도 넣었어. 줘봐, 엄마. 어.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어. 손, 손, 손 잡고.
맛있어.
어, 이 새끼 다 잡아당기니까. 아이.
응.
음, 왜?
옆, 앞으로 넣어. 옆으로 넣지 말고.
앞으로 넣었어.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지. 어이, 어이, 손 탁 친다.
응, 응. 자, 맘맘, 한수. 아이, 어유, 엄마 줄게. 음, 엄마나? 너무 빨리 안 줘요? 마마. 아유. 아이, 여기, 여기. 음, 아유. 음, 다 먹었어? 주지 마.
물, 물, 물.
음, 아유, 입 씻어, 입 씻어. 오케이, 끝났다. 저, 닦아, 닦아. 아이, 그만 먹어. 아이, 그만 먹어.
아유, 아유, 아유.
아이, 끝났다, 끝났어. 음, 끝났어, 끝났어.
분유 주세요, 분유.
아이, 먹은 후에 엄마 닦아줘야지. 아이, 엄마 닦아줘. 아이, 야야야, 손으로 닦아. 아우, 더러워요. 아유, 손 닦아요. 네네네. 닦고 뭐 우유 먹어. 아이, 배고파. 아이, 다 먹고 싶어요. 아, 더 먹고 싶어요. 어, 엄마 닦아줄게. 아이여여여, 손 닦아야지. 우리 한스, 응? 손 닦아야 돼요. 응, 응, 엄마 안아줄게. 아, 오빠 꺼줘. 좀 내려. 닦아, 닦아, 닦아.
Thế kia chứ.
빨리 먹어, 한스.
현수야, 왜 그래?
맘마 먹어야지.
이거, 이리 와. 빼, 웃긴다.
나 놀지 마.
얘 배가 아까 막 울더니 안, 아, 소리
놀면 안 줄 거야. 안 돼, 빼.
줘. <laughs>
먹, 먹으면 먹어야 돼. 왜 이렇게 놀아?
눈, 눈빛 봐. 장난하지 마, 현수야.
습관 되면 안 돼.
아, 띠디딩. 뭐 보고 있어요? 이거 만져보는 거야? 너무 좋아? 응. 아이고, 샤워하니까 기분이 좋아요? 현수씨, 현수야, 응? <laughs> 아빠 손. 오, 별로 안 좋아해. 오, 뭐 해주는 거야? 안아줘 표정인데? 안아줘, 아, 안아줄까? 안아줘. 알았어. 아빠 안아줄까? 응. <laughs> 아빠 안아주세요 하는 표정이에요. 안아줄게요. 띵띵띵. 예. 띵띵띵. <laughs> 아빠랑 놀아요, 현수야. 아빠 손.
장난감이야? <laughs> 아빠 손이에요.